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2022년 7월 11일 신박사의 장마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좀 보합으로 마감했죠. 예, 코스닥은 약간 소폭 상승했는데 조금 이제 중국장이 좀 워낙 좀 크게 좀 빠지다 보니까 국내 증시도 오후 들어서 좀 낙폭을 좀 보이거나 좀 떨어지는 그런 흐름을 보였던 것 같고요. 오늘 그 미국 나스닥 선물이 장중에 좀 마이너스를 계속 낸 부분도 좀 부담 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중요한 지표 발표가 좀 많은데요. 이벤트가 좀 많은데 그 부분도 경계 심리를 좀 낳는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바이오 업종은 굉장히 좋았는데요. 바이오 관련된 뭐 리포트 좀 체크해 드릴 거고, 또 이제 바이오 업종이 워낙 이제 경기 침체를 이기는 그런 이제 업종 기업이다 보니까 지금 같은 시기에는 상당히 좀 메리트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체크해 드릴 거고, 오늘 시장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지수부터 정리해 보죠. 코스피 지수 오늘 0.44% 약세 마감했고요. 2340포인트, 상승 종목 수가 295종목, 하락 종목 수가 569종목, 약세 종목이 좀 많았죠. 거래대금도 이제 줄었습니다. 6.1조니까 많이 줄어든 모습이고, 코스닥 증시는 소폭 0.07% 상승이니까 뭐 거의 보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거래대금도 이제 뭐 낮은 수준 5.9조 정도, 상승 종목 수 하락 종목 수는 팽팽했는데요. 바이오 업종의 종목들이 좀 플러스를 많이 냈던 부분이 좀 작용했던 것 같아요. 수급은 오늘 큰 특징은 없는데 그래도 이제 뭐 양시장 모두 이제 쌍끌이 매도죠. 외국인이 이제 거래소에서 190억 매도, 기관이 1,800억 순매도, 코스닥에서 외국인이 1,100억 그리고 기관이 300억대 순매도, 선물은 1,500억, 아니 1,500 계약 정도를 외국인이 순매수했고요. 그리고 이제 고객 예수금 이제 그리고 신용융자 잔고도 좀 떨어졌네요. 그래서 그런 수준이고, 오늘 해외 증시 쪽에서 좀 변동이 있는데, 중국 증시가 사실 최근에 좀 저항권에 다다랐던 얘기를 좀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중국 증시의 어떤 이제 약세, 상해 종합 증시가 1.2% 약세인데 여기 부분에서 참 정확하게 <laughs> 저항을 받네요. 그래서 이슈가 또 나오죠. 이런 데서 항생 이제 차이나 이제 쪽도 3% 약세, 대만이 0.8%, 그리고 니케이 증시는 오늘 1%, 아베 총리 이제 사망 소식으로 이제 지난 금요일 날 상승하다가 쭉 밀렸는데 오늘은 좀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됐고, 일본 증시가 그나마 좀 나쁘진 않은 흐름인 것 같고, 중국권하고 이제 중화권, 대만 포함해서, 그리고 이제 한국 증시가 좀 약한, 신흥국들이 좀 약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기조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피 코스닥 지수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죠. 코스피 차트가 이틀 연속 음봉이에요. 그러니까 20일 이동평균선에 저항을 여전히 좀 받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번 주에 있을 뭐 미국의 이제 뭐 CPI라든지 또 한국의 금통위, 또 빅스텝 여부 이런 부분들이 또 중요한 어떤 돌파 내지는 아니면 고꾸라지게 만드는 어떤, 그게 이제 결과에 따라서 이제 고꾸라질지 올라갈지에 대해서는 이제 뭐 참 어렵죠. 알 수는 없는데 일단 좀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이제 20일 이동평균선의 라인에서 이제 저항을 좀 받는, 오늘 음봉으로 좀 밀렸네요. 그래서 거기서 아직까지는 눌리는 형태가 좀 발생되고 있다. 수급 구도도 오늘 뭐 특별한 점이 없습니다. 오늘 전기전자 섹터에서 그나마 이제 900억 정도 외국인이 순매수를 해줬고, 화학업 이제 2차전지 쪽하고 의약품 쪽으로는 소폭 좀 순매도 했고, 오늘은 뭐 큰 변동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하게 이제 뭐 이야기를 할 부분들은 좀 없는 것 같고요. 오늘 이제 중국 증시가 좀 많이 밀렸는데, 일단은 뭐 이슈가 좀 많다 보니까 이번 주 뭐 한국은행 금통위 이런 부분도 뭐 관망세로 좀 작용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뭐 2분기 중국의 이제 GDP 내지는 6월달 또 실물 지표 발표 이런 부분도 뭐 관망 심리, 경계 심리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낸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좀 주말간 나왔던 이슈 중에서 중국의 CPI가 예상치보다 좀 상회했다는 게 최근에 돼지고기 상승 가격의 상승세가 이제 좀 높게 나타나고 있는 부분이 이제 연결됐던 것 같은데, 지금 전망들을 보면 3분기까지 좀 추가적으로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을 좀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뭐 부양책을 쓰던 중국 입장에서는 이걸 보면 애매해진 거죠. 그런 부분도 좀 부담 요인이 좀 됐던 게 아니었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제 중국의 알리바바 텐센트에 대한 뭐 벌금 부과 이런 내용들도 좀 악재 작용이 됐던 것 같고, 또 완다그룹에 대한 부동산 그룹에 대한 뭐 분식회계 뭐 루머 이런 것들도 투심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요. 우리가 좀 기대해 볼 포인트는 이번 주 바이든 대통령이 중동 방문에서 뭔가 좀 유가가 떨어질 수 있는 어떤 뭐 내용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좀 갖는 부분 정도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슈가 많다 보니까 좀 관망 심리, 경계 심리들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종목들 흐름들도 이제 굉장히 경계되는 어떤 흐름이었고 큰 변동을 보이는 쪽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가 좀 확진자가 늘어난다는 어떤 소식이 코로나 관련주인 뭐 SK바이오사이언스 이런 것들 반등을 좀 거세게 만들어준데 이건 이제 기술적인 반등이라 봐야 되겠죠. 그래서 씨젠 같은 것도 5.8% 상승, 기술적인 반등이니까 이런 것들은 보다 더 이제 트레이딩 관점에 전략이 좀 더 합리적일 것 같고요. 나머지는 뭐 파라다이스가 오늘 7%나 빠지는 흐름이네요. 기관이 엄청나게 팔았네. 무슨 일이지? 하여튼 뭐 실적적인 부분이 굉장히 좀 안 좋게 나오려나 봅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영향을 미쳤던 것 같고 기관이 패대기 치는 어떤 수급을 좀 보였던 것 같네요. 오늘 뭐 바이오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좀 플러스 흐름 좋았던 것 같고요. 나머지 업종들은 대체적으로 좀 좋진 않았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그나마 플러스, 셀트리온 제약도 그냥 보합 정도 흐름이었고 오늘 뭐 소스에서 이제 큰 특별한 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급 동향도 뭐 오늘 외국인 기관의 이제 동시 순매수 쪽도 큰 변동은 좀 없었을 거고, LG에너지솔루션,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이쪽의 수급이 플러스였고, 최근에 이제 기아라든지 현대차 그룹주가 수급도 좋죠. 그리고 해성 DS 오늘 외신에서 리드 프레임이 이제 공급 부족이다 뭐 이런 기사들이 나오면서 수급이 같이 붙고 오늘 6.8% 강세 보였던 것 같습니다. 코스닥 쪽으로 넘어가면 바이오 종목이 좀 눈에 띄네요. 헬스케어라든지 휴젤, 에이비엘바이오 이런 기업들 보이는 것 같고요. YG엔터가 오늘 좀 플러스를 보여줬고 뭐 특징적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증시 전체적으로는 좀 소소했기 때문에 특별한 종목별 흐름도 눈에 띄진 않는 것 같아요. 경계되는 어떤 심리가 굉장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번 주 한국은 또 야 이거 사상 최초로 빅 스텝 하는 거 아니야 하는 그런 심리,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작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제 옵션 만기가 또 목요일에 있죠. 그런 것들 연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변동성의 축소, 경계 심리 이런 것들이 있는 그런 증시였던 것 같습니다. 종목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죠.
오늘 이슈 체크는 제약바이오 업종 한번 점검해보죠. 최근에 이제 시장 대비 강한 거 뭐 계속 언급드리고 있고, 또 이제 뭐 셀트리온 그룹주들, 또 이제 삼성바이오 비롯한 또 숫자가 찍히는 그런 바이오 섹터의 기업들은 또 굉장히 강한 어떤 기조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M&A가 본격화되는 어떤 분위기가 좀 나오고 있죠. 이 부분이 또 상승의 트리거가 될 수 있는 포인트인데요. 과거에 이제 바이오 업종의 또 상승의 어떤 시발점이 됐던 게 M&A였거든요. 그래서 이 M&A에 대한 얘기를 드릴 때는 얘기가 나올 때쯤 해가지고 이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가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면 더 급해지는 건 빅팜들이다, 인수하고자 하는 그런 측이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업종이 반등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제 M&A에 대한 얘기들이 이제 본격화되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제약바이오 업종을 봐야 되는 이유에 대한 이제 reporting입니다. 교보증권에서 나왔네요. 최근 6월달 이후로 나스닥 헬스케어 업종은 나스닥 대비해서 아웃퍼폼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뭐 국내 증시에서도 이제 마찬가지 흐름인데요. 이제 바이오 업종이 굉장히 과도하게 빠졌던 또 하나의 배경은 이제 공매도입니다. 예, 미국에서도 이제 상당한 공매도들이 이제 발생됐고, 뭐 국내 시장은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이제 반등의 배경으로는 쇼커버를 볼 수가 있고, 빅파마 M&A 논의가 본격화되는 게 최근에 나오고 있죠. 그리고 또 코로나가 또 변이가 또 급속도로 다시 퍼지기 시작하는 부분도 바이오 업종의 또 반등의 배경을 좀 만들고 있는 것 같고요. 또 이제 recession, 이제 경기 침체에 좀 자유롭잖아요. 예, 경기 침체라고 약 안 먹고 신약 안 만들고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금리가 단기적으로 하락하는 부분들, 이 다섯 가지 요인을 이제 나스닥의 헬스케어 업종의 반등 배경으로 교보에서는 꼽고 있고요. 이 같은 흐름이 이제 국내 증시 또 코스닥 증시에도 이제 이어졌죠. 오늘 시장도 마찬가지로 이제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강했는데 바이오 업종이 상승세를 좀 이끌어줬던 그런 흐름이었고, 오늘 코스피 시총 상위주 중에서도 이제 뭐 현대차 그룹주도 좋았지만 삼성바이오 또 셀트리온이 또 강세를 보이면서 그나마 지수 하락을 좀 방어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6월 23일 저점 이후 코스닥 제약 지수는 11% 상승하면서 코스닥 지수보다 아웃퍼폼, 미국과 이제 비슷한 흐름이죠. 그래서 당분간 업종 반등 흐름이 이어질 예정이고, 현재 미국 중소형 바이오 신약 테크에 대한 M&A 논의가 광범위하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쇼커버에 대한 수요가 지속될 것이다는 의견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특히나 이제 M&A가 많이 위축돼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그 MSD가 씨젠의 이제 합병 논의를, 머크가 이제 씨젠을 합병하겠다는 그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뭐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급해지는 거는 머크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규모 자체도 이제 50조가 넘는 규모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긍정적인 어떤 이제 섹터의 분위기를 이제 만들어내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최근에 이제 노바티스, 빅팜들이 또 컨퍼런스 콜에서 이제 얘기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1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효과적인 신약 파이프라인을 찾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 이 무슨 얘기냐? M&A 하겠다는 거죠. 예, 그래서 결국은 BMS 같은 경우도 CEO가 직접 나와가지고 1분기 실적 con call에서 M&A는 결국 가치의 문제다. 예, 그래서 결국은 어떤 신약을 장착하기 위한 또 하나의 수단으로서 M&A를 지금 급속도로 이제 선택하려고 하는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빅파마의 이제 중소형 바이오텍 인수합병은 글로벌 투자자들의 가장 중요 관심사 중에 하나다. 시장가 대비 30% 이상의 프리미엄이 인정될 경우 지난 1, 2년간 헬스케어 업종을 향해 있던 숏 투자자들, 하방치던 공매도 투자들의 리스크 관리가 이제 필요해지는 시기가 되기 때문에 급속도로 세게 이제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가시적인 M&A에 대한 딜들이 공개되면 그 속도는 더 급해질 수밖에 없고요. 예, 그래서 숏커버 물량을 회수하려는 이제 움직임들이 가시화될 것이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 제약바이오 업종으로 넘어와서 국내 이제 바이오 업사이클을 우리가 좀 보면 2015년, 17년, 20년 요 세 차례가 이제 확인되죠. 근데 이게 이때마다 나스닥의 헬스케어 업종의 강세가 또 한국 헬스케어 업종의 업사이클 촉매제 중 하나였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2015년도 뭐 한미약품이 이제 국내 증시 트리거긴 했지만 2013년, 14년부터 이어지던 나스닥 바이오텍 지수의 급등의 어떤 흐름이 연결됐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서도 막 뭐 글로벌적으로 찾다가 한미약품이 눈에 띄었던 거죠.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그래서 그런 어떤 촉매제 중 하나가 나스닥 헬스케어 업종 강세인데 최근에 이제 아웃퍼폼하고 강세였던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은 망가진 기업이긴 하지만 메디톡스 같은 경우 엘러건과 이제 2014년부터 인수합병 계속 얘기가 있었거든요. 예, 그러다가 이제 결국은 이쪽으로 이제 액상형 보톡스를 이제 기술 이전하면서 메디톡스의 주가도 re-rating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었죠. 그래서 결국 이제 이 M&A 관련 이런 이슈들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얘기해 주는 거고요. 여기 이제 교보증권에선 top pick으로 이렇게 꼽고 있네요. Top pick 종목은 삼성바이오로직스, 대웅제약, 그리고 이제 중소형 기업 중에서는 빠른 실적 성장이 기대되는 바이오플러스, 그리고 3분기 중간 임상 결과가 발표가 기대되는 CAR-T 치료제 기업 앱클론, 또 추가적인 기술 이전이 기대되는 ABL 바이오, 이렇게 이제 꼽고 있네요. 요 다섯 종목 괜찮은 종목들이니까요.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금융투자에서도 이제 reporting이 나왔는데요. 여기서도 대웅제약을 꼽네요. 최근에 대웅제약에 대한 추천 리포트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실적 이제 미국에서 나보타의 어떤 매출이 굉장히 급증하는 부분들을 많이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제목이 이제 어려울 때 오히려 든든한 해서 CMO, 바이오시밀러, 이제 결국 이제 경기 방어적인 이제 측면에서도 실적이 이제 수반되고 또 최근에 실적도 이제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 어떤 분야이기 때문에 경기 침체 구간에서 오히려 든든하다. 이 관련된 기업 갖고 있으면 사실 좀 크게 불안하지가 않죠. 경기 꺾여도 이제 큰 문제는 없으니까. 그리고 주가도 뭐 셀트리온 그룹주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value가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뭐 PER value가 뭐 60, 70도 아니고 지금 30배 수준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크게 부담까지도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원가에서 차지하는 원재료의 비중이 굉장히 낮은 이제 그 산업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이제 뭐 인플레라든지 이런 영향을 크게 안 받는다는 게 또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 또 셀트리온 이런 기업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에 대해서는 미국의 인플렉트라의 꾸준한 점유율 상승, 그리고 램시마 SC의 성장, 이런 부분들이 컨센서스를 좀 상회하거나 부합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제약업체 중에서는 대웅제약, 그리고 한미약품이 나보타, 그리고 북경한미, 중국 쪽에서의 어떤 호조로 컨센서스를 소폭 상회하는 실적을 기록할 걸로 예상한다. 그래서 대체적인 시각이 지금 하반기는 바이오 업종이 상당히 반등하고 괜찮을 것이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고요. 이제는 좀 움직일 수 있겠죠. 그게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런 어떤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고, 요 하나증권으로 바뀌었죠. 하나증권에서도 머크와 이제 노바티스의 M&A 관련된 언급, 그리고 이제 기대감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잖아요. 요 부분은 매우 중요합니다. 바이오 업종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할 때 보통 이런 얘기들이 주로 많이 나오고 성사되면서 크게 막 업종이 이제 re-rating되고 하는 흐름들이 그동안 펼쳐졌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좀 중요하게 볼 필요가 있다. 여기 이제 하나증권의 이제 선호 종목, top pick은 셀트리온과 이제 대웅제약을 꼽고 있고요. 대웅제약은 나보타의 매출 성장, 그리고 3분기 신제품인 펙수클루, 이제 역류성 식도염이죠. 요거 치료제에 대한 출시를 통해서 구조적인 성장을 만들어낼 걸로 기대가 된다. 그래서 이런 포인트로 요 종목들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